예, 아까 그 증상만 봐서는 거의 그래픽카드 증상이죠. 거의 그래픽카드의 그 냉납 증상인데, 그 냉납 증상을 보이던 손님의 그래픽카드를 다른 보드에 설치를 했더니 이번엔 또 아무 이상 없이 윈도우 설치가 잘 됐어요. 그리고 설치된 후에도 여러 가지 테스트 아무 이상 없이 통과했고요. 예, 지금 그래픽카드만 바꿔서 윈도우 설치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똑같은 시스템에서 지금 그래픽카드만 바꿔서 윈도우 설치 동일하게 진행해 볼게요. 예, 지금 그래픽카드 바꾼 상태로 윈도우 설치까지는 이상 없습니다. 드라이버를 한번 잡아볼게요. 손님 그래픽카드도 드라이버가 잡히는 동시에 그런 증상이 나왔거든요. 정상적으로 드라이버가 잡혔죠. 어제는 이 손님의 그래픽카드가 다른 컴퓨터에서는 이상 증상을 보이지 않았지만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볼 필요가 있죠. 이러면 지금 제가 중고로 판매하려고 갖고 있던 컴퓨터에다가 손님 그래픽카드 연결했고요. 이 상태로 또 똑같이 윈도우 10 설치 한번 해볼게요. 드라이버 잡히면서 해상도도 정상으로 잡혀 있고 화면이 나갔다가 정상적으로 들어왔죠. 이렇게 되면 손님 컴퓨터는 이제 난수리 카테고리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난수리 카테고리 쪽으로 분류될 수밖에 없고 수리 비용이나 수리 시간이나 늘어날 수밖에 없죠. 아, 이상하네, 이상해. 분명히 그래픽카드 이상 증상인데 다른 컴퓨터에서는 이상 증상이 안 나온다. 그러면 다 부품 다 드러내서 누드인 상태로 그래픽카드를 뺀 나머지 부품들을 바꿔가면서 테스트 해볼게요. 일단 가장 먼저 해볼 거는 메모리 먼저 바꿔볼 건데요. 손님 메모리가 8기가 2개거든요. 8기가 2개짜리 다 빼고 제가 갖고 있던 메모리 이거 4기가짜리입니다. DDR4 4기가. 지금 4기가짜리 하나만 꼈고요. 다시 윈도우 설치합니다. 화면이 깜빡거리다가 들어왔네요. 메모리 바꿨더니 지금 되네. 그러면 또 이 메모리를 가지고 또 하나씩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야, 시간과의 싸움이네. 시간과의 싸움. 자, 어떻게 될 것인가? 아이고. <laughs> 아이고. 정상 화면이 떴네요. 야, 이번엔 어떨까요? 이번에는 증상이 나아줄란가? 어? 드라이버 잡히면서 깜빡깜빡 하다가 지금 화면이 죽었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볼까요? 아, 메모리가 원인이었네요. 손님 메모리가 8기가짜리 두 장이었는데 이 두 장 중에 한 장이 불량이었네요. 아, 드디어 원인을 잡아냈습니다. 원인을 잡아냈어요. <laughs> 예. 여기서는 또 깜빡이다가 화면이 뜨네요. 100% 빼도 박도 못하는 증상이 보여야 되는데 여기서는 드라이버가 제대로 잡혔어요. 잡히면서 화면이 떴어요. 이번에는 저 메모리를 손님 컴퓨터에서 다시 테스트를 해볼 건데 메모리 슬롯을 한번 옮겨 볼게요. 기존에는 계속 2번 슬롯에다가 꽂았었거든요. 1번 슬롯에 한번 꽂아서 해볼게요. 아, 참나. 노가다네 노가다. 예, 지금 막 윈도우 설치 다 됐습니다. 메모리 슬롯을 2번에서 1번으로 옮겨 꽂았고요. 분명히 2번 슬롯에서 이상 증상이 있던 메모리였어요. 근데 다른 컴퓨터에서는 이상 없었고, 그래서 다시 2번 슬롯에 꽂혔던 거를 1번 슬롯으로 옮겨 꽂아서 지금 윈도우 깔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드라이버 설치하려고 합니다. 네, 드라이버 잡히면서 화면 나갔는데 안 뜨네요. 예, 메모리가 1번 슬롯에 꽂혀 있죠. 혹시나 메인보드에 슬롯 문제가 싶어서 슬롯을 바꿨는데도 지금 증상은 똑같은 증상이 나와요. 그럼 분명히 메모리가 이상이 있다는 겁니다. 메모리가 분명히 이상이 있다는 건데 왜 다른 컴퓨터에서는 이상 증상을 안 보이냐는 얘기죠. 그러면 손 메모리 두 개 중에 다른 하나, 이 정상이었던 메모리, 이걸로 한번 더 테스트 해볼게요. 야, 이거 뭐 너무 힘드네. 이거 너무 힘들어. 메모리 슬롯은 1번에다 꽂았어요. 네, 전원이 안 들어가. 전원이 안 들어갑니다. 또 왜 또 저를 또 시험에 들게 하십니까? 전원 들어가고 있네. 있는데 CPU 팬이 안 돌아가지고 제가 전원이 안 들어간다고 생각했네. 와, 갑자기 CPU 팬이 또 왜 안 돌아가? 급한 대로 다른 단자에 꽂아서 CPU 팬 돌게 했고요. 그런데 화면이 안 뜨네요. 화면이. 아, 테스트하던 도중에 지금 CPU 팬 단자가 죽었고, 그리고 화면 안 뜨는 증상이 나오고. 아, 불미스럽게도 테스트하던 중에 메인보드가 이렇게 사망한 경우가 자주 있는 경우는 아니지만 진짜 어쩌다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메인보드를 다른 보드로 바꾸고, 그리고 손님 메모리는 두 개 다 꽂아서 해보고 하나씩 해보고 이렇게 윈도우 설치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네요. 네, 지금 H310 보드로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품들은 다 손님 부품들이에요. 메모리도 아까 두 개, 8기가 두 개 이상이 있던 것 같은 메모리까지 두 개 다 설치했습니다. 뭐야? 아, 얘는 또 얘 참 미치겠다. 왜 안 떠? 왜 안 뜨냐? 야, 이게 뭐냐? 메모리를 바꾸니까 화면이 떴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
떴다. 뭐야? 지금 화면이 뜬 메모리는 제가 아까 이상이 있다고 한 그 메모리예요. 테스트할 때 제가 요 위에다가 마킹 해놨었거든요. 이상이 있다고 판단되던 메모리는 화면이 뜨고, 아까 이상이 없던 메모리는 화면이 안 뜨고. 손님 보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손님 보드와 손님 CPU, 분명히 아까 화면을 띄웠던 메모리입니다. 예, 못 띄우죠? 화면 못 띄우고 전원 들어가다가 멈췄다가 다시 들어가고. 그러면 메모리 제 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 두 개가 손님 메모리고 제 메모리로, 네, 똑같아요. 못 띄워요. 못 띄우고 횡 돌다 멈추다 하고. 그러면 현재까지 테스트로 봐서는 손님 메인보드가 이상이 있었고, 그리고 메모리 두 개 중에 한 개가 이상이 있습니다. 지금 얘는 멀쩡한데 지금 꽂혀있는 메모리가 이상이 있는 메모리예요. 네, 지금 다시 세팅을 했어요. 메인보드 바꾸고, 그리고 나머지 부품들은 다 손님 겁니다. CPU, 그래픽카드, 메모리, 파워는 제 테스트 파워네요. 파워는 관계없을 거고, 그리고 SSD까지 다 손님 거로 세팅을 했습니다. 자, 윈도우 설치 다시 해봅니다. 어떻게 될지. 예, 드라이버 잡혔고, 예, 화면 뜨네요. 그러면 원인은 손님의 메인보드였다는 얘기죠. 제가 어제 저녁에 테스트했던 보드가 바로 이 메인보드입니다. H310 보드. H310 보드, 이 보드를 이용해서 CPU는 손님 CPU를 꽂았었어요. 지금은 제 CPU가 꽂혀 있고, 손님 CPU를 꽂고, 메모리도 둘 중에 하나 되던 손님의 메모리 꽂고, 그래픽카드도 물론 손님 그래픽카드 꽂았죠. SSD도 손님 거였고, 모든 부품은 다 손님 거고, 이제 메인보드만 바뀐 거였습니다. 그렇게 테스트했을 때 어제 저녁에는 이상 증상이 딱히 보이질 않았어요. 그래서 저 원래 쓰시던 메인보드가 이제 원인이었다라고 판단을 했는데, 오늘 또 아침에 다시 테스트를 했는데 새로운 국면으로 또 접어들었습니다. 이상 증상이 또 나왔어요. 이 보드에서 똑같이 어제 저녁과 똑같은 조건에서 다시 테스트를 했는데 어제는 안 보이던 이상 증상이 오늘은 보이더라고요. 윈도우 설치 잘 되고 드라이버 설치까지 잘 됐는데 화면에 작은 점들이 여러 개 찍히는 그런 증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또 <laughs> 다른 부품들로 다시 테스트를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은 인텔 계열이 아니고 AMD 계열입니다. AMD 계열 보드에다가 그래픽카드만 손님 그래픽카드를 꽂았어요. 오늘 아침에 보이던 그 증상은 분명히 그래픽카드 이상 증상입니다. 과연 그래픽카드까지 이상이 있는 건지 지금 이 시스템에서 윈도우 설치하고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지금 같은 경우는 난수리긴 해도 이상 증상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바로바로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테스트 할만해요. <laughs> 증상이 보이니까. 다시 꺼졌다 켜지는 과정인데 이번에는 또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한번 또 보죠. 네, 안 들어오네요. 네, 올라오지 않고 키보드는 반응하고요.
네, 분명히 증상이 나오고 있고요. 그럼 이 상태에서 그래픽카드만 다른 거로 바꿔서 윈도우 설치해보고요. 그러면 정상이겠죠. 네, 예상대로 전혀 문제없이 윈도우 설치 잘 됐고요. 그리고 기존 손님 그래픽카드에서 하얀 점들이 많이 찍혔던 그런 증상도 전혀 없습니다. 분명 이상 없는 거 확인했으니까 손님 그래픽카드 다시 바꿔 꽂아서 윈도우 설치해 볼게요. 예, 지금 윈도우 설치 중에 이제 처음으로 꺼졌다 켜지는 과정인데요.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 한번 볼게요. 지금 꺼졌고 다시 화면이 뜰지. 아까는 여기서부터 화면이 안 떴거든요. 네, 반응 없죠. 화면이 뜬다고 해도 지금 너무 늦게 뜨는 시간입니다. 이 정도만 해도. 네, 더 이상 테스트 안 해봐도 되겠죠. 네, 손님의 그래픽카드가 확실히 이상이 있네요. 그리고 테스트 중에 메인보드랑 메모리까지 지금 같이 죽어버린 경우인데 참 당황스럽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수리 과정은 손님께 있는 그대로 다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영상도 이제 업로드 할 겁니다. 수리를 하실지 아니면 다른 방법을 찾으실지는 그건 손님의 의사대로 해야 되니까 손님한테는 이 사실을 그대로 전달해 드리고 회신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